근데 이제 대표님 같은 경우는 다른 분들과 다르게 조금 나이가 있으시잖아요. 창업할 때 좀 힘들거나 이러시진 않으셨어요?
창업할 때 뭐 힘든 거는 없었고요. 비용적으로 좀 부담이 좀 됐었죠. 사촌 동생이 좀 도와줘서 좀 수월하게 시작을 할 수가 있었어요.
많이 도와주셨다고 말씀하셨는데 창업 비용은 얼마나 드신 거예요?
창업비용은 700만 원밖에 안 들었어요. 여기가 설비가 다 돼 있던 곳이었고 전에 한식 배달 전문점이었는데 그분이 아프셔가지고 무권리로 내놓으셨는데 그 비용이 상당히 저렴했어요. 설비는 다 되어 있었고 저렴하게 창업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.
그러면 그 700만 원에는 어떤 게 들어있던 거예요?
좋았어요. 구매한 거는 간판, 낡은 냉장고 교체하는 거 그 정도 수준이었고요. 보증금 300에 40이거든요. 그러니까 전혀 부담이 되지는 않고요.
전형적인 배달 전문점 월세네요.
이 정도 월세에 이 정도 평수, 위치, 월 1억 4천 하는 데는 여기밖에 없을 거예요. 아주 만족하고 있습니다.
매출이 1억 4천이나 나오는 거예요?
평균 1억 4천, 1억 3천 그렇게 나오고 있어요.
인증 가능해요?
아, 가능합니다. 이거 다 썰고 보여드릴게요.